네, 여기가 남영역인데 남영역에서 이렇게 건너오면은 요런 데가 나와요. 요 방향으로 쭉 가면 굴다리소곱창, 궁극의 소곱창이 나옵니다. Let's go. Go go go. 네, 그 굴다리소곱창 앞에 왔는데 역시나 웨이팅이 있네요. 한 지금 두 팀 정도 기다리고 있고, 여기는 뭐 적는 게 없이 그냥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제가 간 식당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. 제일. 여기가 최고입니다. 죽기 전에 한 군데 가야 되면 여기 갑니다. Let's go. 기다리는 분은 꼭 얘기해달라고 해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. 기다려도 되나요? 거의 그냥 한 40분 기다렸는데 이제 다음이 저희 차례입니다. 한 팀 들어가는데 거의 3, 40분 걸리는 것 같아요. 어렵긴 하네요. 진짜 이게 너무 작은 가게라서. 이구구구. 조금만 더 기다리자. 거의 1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그만큼 맛이 또 줄이 엄청 늘고 있어요. 꾹꾹꾹. 무서워. 줄이 많이 늘고 있어. 얼마나 기다려야 돼? 1시간이냐? 들어가자 이제 좀. 여기는 근데 곱창만 드셔야 돼요. 곱창만. 대창은 no no no. 곱창하고 대창 두 가지밖에 없는데 소곱창만 드세요. 그 다음에 볶음밥 꼭 드시고 레전드. 여기는 소곱창 1인분에 21,000원이네요. 대창도 21,000원인데 대창은 진짜 맛이 약해서 소곱창 드시고요. 볶음밥 4,000원인데 추가가 안 돼요. 한 번에 2인분 이상 시키세요. 두 명이 오시면. 소주는 4,000원, 맥주 4,000원. 예, 곱창 2인분에 테라 하나 진로 하나요? 여기 진짜 소곱창 죽음의 맛입니다. 무조건 여기 최강이에요, 최강. 이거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. 여기는 그 기름장에다가 소금 기름장, 양파장아찌, 야채, 동치미, 요게 답니다. 엄청 단촐해요. 근데 소곱창이 진짜 legend of legend. 와, 드디어 나왔어요. 여기는 술하고 음료 다 셀프고 가져왔습니다, 직접. 여기 진짜 최고 맛있어.
와. 예예, 고맙습니다. 와, 죽음의 맛이에요. 여기는 일단 술하고 다 셀프라서 가져오시면 되고 마지막에 알려드리면은 계산해 주십니다. 자, 이렇게 나왔는데 조금만 더 익혀서 먹으면 됩니다. 레전드. 완전 빡빡하게 익혀서 나오죠. 오! 역시. 아, 이게 양념이 단 게 아니고 엄청 맛있어. 어떻게 보면 곱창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. 진짜 완전 부드럽고 쫄깃하면서 곱창은 엄청 기름진데 하나도 안, 향이, 나쁜 향이 아예 안 나요. Legend of legend. 무조건 강추입니다. 줄 서 있고 난리 났죠. 여기 특징은 그냥 곱창을 사와서 손질을 거의 안 하고 옆에 붙어있는 지방을 그대로 남기고 연육작용을 잘해가지고 초벌을 잘해서 나오는데 딱 적당한 쫄깃함. 곱이 엄청 많고 연육을 너무 잘했어요. 양념도 너무 잘한 것 같고, 그리고 손질을 진짜 조금만 해가지고 좀 크기도 크고 기름도 많이 붙어서 이게 다른 곳과의 차별점이에요. 근데 여기 특징이 곱창이 너무 좀 느끼해요. 그래가지고 대창 추가는 힘들고 곱창 3인분 먹기에는 너무 느끼해서 염통을 먹어봐야 되겠어요. 맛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엄청 맛있어요. 근데 그냥 맛이 있지만 느끼하긴 느끼하다. 그래서 염통 15,000원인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볶음밥 2인분 한번 갈 것 같고, Let's go. 이야, 염통이 나왔디. 15,000원. 근데 이거는 더 익기 전에 빠르게 먹어 치워야 되니까 go go go. 먹어야 돼, go go go. 다 익기 전에 빠르게 먹어야 돼, 염통. 맛있어. 괜찮다.
아, 이거 2인분이 너무 양이 많네요. 1인분만 시키세요. 고고고. 근데 맛있어요. 볶음밥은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탄맛이 좀 나는 느낌의 볶음밥인데 맛있어요. 근데 2인분은 양이 거의 한 6인분 되니까 1인분만 시키세요. 그냥 두 명이 가면.